예, 어차피 같이 볼게요. 그레이트 홀리.
병사 헬멧까지. 어, 끌렸다, 쟤 바보. 어, 아픈데, 이거?
끊었어요. 예. 볼트캐스 끊었고. 오케이. 오케이, 마무리됐고. 아, 이거 먹죠 저희가. 예. 얘네 뭐 싸우다가 온 거 아닌가? 두 명밖에 없네. 저는 한 파티 더 있을 줄 알고 천천히 봤는데. 일단 핑님 드시고.
저는 일단 이거 일 층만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저도 그러면 여기까지 하시죠.
네.
오늘 와, 걔네 아까
어, 여기서 일단은, 어, 아씨, 깜짝아.
아까 걔네네요.
바돈 볼게요.
네.
바돈. 지금 지키진 않아요?
네.
지금 볼 수 있어요? 아. 아, 진짜 더럽게 잘하네. 아. 아.
아, 바돈이 너무 센데?
이거 바돈 아, 상황을 모르니까 모르겠네. 갓 만약에 같이 밀고 들어올 수 있었으면 바돈 킬각 한번 나오긴 했거든요. 제 지옥불 던져 놔 가지고. 그 뒤에 상황을 몰라 가지고. 이 아, 이 세 명 다 잘한다. 얘네 올라가겠는데?
아, 이게 맞네.
친구들한테 세 번 닦인 거예요, 그럼 오늘?
네.
음, 잘하네. 블러드문이 좀 잘하는 것 같 다 잘하는데 블러드문이 진짜 아.
네.
이렇게 막 잘 해주는 블러드문이 잘 없는데 보통 앞에 문다고 정신없어 갖고
맞아요. 되게 침착하게 잘하네, 블러드문이.
한다고 정신없고. 보통 그게 블러드문의 정석인데 얘는 진짜 시야가 되게 넓네요.